한 걸음 내디디면 저승길까지 함께 걷는 사랑이라? 그거 맘에 드는군. 당연히 그래야지.
태하는 애가 달았습니다. 태하의 앵두는 가을 학기 수업 시간이 1시간 늦춰진 후로 더 이상 지각을 안 했으나 여전히 수업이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강의실을 빠져나가 잔디밭을 내달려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던 것입니다. 태하는 애가 말라 어쩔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 미 군정청 정보참모부 스태프들조차 경제학 박사라니 전공을 잘못 택했다. 타고난 지능에 빛의 속도로 짜맞추는 정보 취합 능력, 믿을 수 없는 괴물 같은 암호해독 습득력에 비어버린 퍼즐 조각이 수두룩한 누더기 정보에도 소름끼치게 정확한 분석력과 탁월한 추론 능력으로 더할 수 없이 완벽하게 빈 조각을 채워버리는 날카로운 통찰력과 동서양을 아우르는 방대한 지식까지 적국의 사람이었으면 절대 살려두어서는 안 될 제거 대상 1호 인물이 된 너였을 거다. 혀를 내두를 정도로 명석한 이 사내 윤태하는 오로지 딱 한 사람, 그의 앵두. 맑고 순한 두 눈을 가진 혜원에게 영혼이 사로잡혀 그녀 앞에만 서면 어리버리 바보가 되어버렸습니다. 혜원 앞에 태하는 두뇌의 모든 퓨즈가 나가버린 듯 마법 같은 그 탁월한 분석력은 어디 다 잃어버리고 어설픈 숙맥이 되어 멀쩡한 인연의 끈을 제 스스로 한 바퀴 꼬아 뫼비우스의 띠를 만들어버리고는 한 공간이나 한 공간이 아니고 이어져 있으나 맺지 못하고 안도 밖도 아니게 뒤따르고 앞지르고 엇갈리며 닿을 듯 말 듯 제 무덤 제가 파놓고는 저 혼자 애면글면 혜원을 향해 질주하는 제 맘을 어쩌지 못해 금방이라도 앵두가 혼인을 해버리면 어쩌나 제 맘을 달채가며 마음 전할 방법을 몰라 전전긍긍 오매불망 조바심을 내고 있었습니다.
운명 뫼비우스 위의 수레바퀴. 태하와 앵두의 가슴 설레는 사랑이 궁금하시다면
다큐인생극장 채널 구독 누르시고 풀영상을 감상해보세요.
지금 다큐인생극장 놀러오셔서 저와 함께 감동과 위로를 받아보세요.